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요한복음 3장 16절. 사랑의 하나님, 죄인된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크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받은 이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저만 간직하는 이기적인 삶을 살지 않게 하소서. 오늘 하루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제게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주님, 제 주변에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가족, 친구, 이웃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그들의 닫힌 마음을 열어주시고 복음이 들려질 때 깨닫는 은혜를 주옵소서. 제가 그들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거절에 대한 두려움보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그들의 기쁨을 더 크게 보게 하소서. 저의 삶 자체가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는 살아있는 편지가 되게 하소서. 저의 말과 행동 속에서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겸손을 통해 사람들이 주님께 마음을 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. 오늘 하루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며 영혼 구원의 기쁨에 동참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